닥터스텔라의 심영기 원장.
장주현 원장입니다.
여름에 수영장만 가도 그렇고 남자들은 아무래도 상의 탈의할 일이 종종 있다 보니까 여유증 수술할 때 흉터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 여유증 수술 흉터가 많이 생기나요?
여유증 수술 시에는 유선을 제거해야 되기 때문에 절개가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위치는 유륜 색깔 있는 부분하고 피부 경계되는 부위로 들어가게 되고요. 유선의 단단함이라든지 사이즈에 따라서 다르지만 보통 0.5에서 한 1cm 정도죠. 이제 미세 봉합술이라든지 스킨본드를 이용해서 이제 봉합을 하기 때문에 흉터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수술 후에 흉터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이라든지 그런 분들은 거의 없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렇죠?
네, 원장님하고 이제 저희 병원에서 수술하신 분들 중 흉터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은 거의 없으시죠. 근데 간혹 다른 병원에서 여유증 수술 후에 재수술을 위해 내원하신 분들 중에는 흉터가 이제 유륜 반바퀴, 그러니까 반 정도에 해당할 정도로 크신 분들이 간혹 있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런 분들 보면 참 아쉽습니다.
네, 안타깝습니다.
예.
시간이 얼마나 지나야 티가 안 날까요?
보통 이제 한 달 정도 지나면은 봉합 부위가 미세한 착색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보통 한 6개월 정도 더 경과하면은 일반인들은 얼핏 보면 모를 정도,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되시고, 그리고 한 달째부터 흉터 연고를 같이 사용해 주시면은 더 깔끔하게 관리가 되게 됩니다.
겨드랑이 절개로도 여유증 수술을 할 수 있다던데요?
겨드랑이 이제 절개법만으로 가능한 여유증은 가성 여유증, 즉 유선 없이 지방만으로 이루어져 있는 경우 이제 지방 흡입만으로 수술을 마무리할 때만 가능합니다. 즉 유선 조직은 지방 흡입으로는 완전히 제거가 힘들기 때문에 겨드랑이로만 접근할 경우에 유선 제거가 힘들어 제대로 된 수술을 할 수가 없죠.
대부분 재수술 하시죠. 그런 부분은.
그렇죠. 예.
유선이 남아있기 때문에 완전한 수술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쪽은 다 납작한데 예, 유륜 주변만 뻥긋.
네.
그러면 이제 좀 절개를 할 수밖에 없죠.
나중에 꼭 또 유선 제거를 하셔야 되고. 네.
여유증 수술을 위해서는 유륜 절개가 반드시 필요한 거죠?
네, 맞습니다. 여유증 수술은 유륜으로 접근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유선의 완벽한 제거를 위한 거죠. 겨드랑이 쪽으로만 수술한다? 그건 불완전한 수술이 될 확률이 많다는 거죠. 여유증의 경우 유선이 존재하기 때문에 크기 차이는 있지만 이 유선을 제거해야 봉긋함이 없어집니다. 그런데 이 유선이라는 조직이 덩어리로 존재하여 지방처럼 으깨거나 이제 부서뜨려 흡입할 수는 없고 절개하여 들어가서 제거해야 합니다. 절제한 후에는 신체 밖으로 이제 빼올 때 반드시 이제 절개창이 필요한 거고, 따라서 흉터가 거의 생기지 않는 유륜 테두리를 절개창으로 이용하여 유선을 절제하고 절제한 유선을 밖으로 드러냅니다. 다른 부위를 절개해서 시행해도 되지만 그러면 이제 흉터가 좀 크게 남고 유선에 대한 접근성이 좀 떨어집니다.
예전에 이제 가슴 아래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방법도 있었고, <clears throat> 근데 유륜으로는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경우도 있어. 예.
원장님들은 유륜 절개만 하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륜 절개를 기본으로 이제 유선 제거하고 지방흡입 시행하고, 겨드랑이 쪽으로 다시 한번 지방흡입을 시행해서 이제 한 포인트를 봤을 때 양쪽 각도에서 지방흡입이 되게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케이스에 따라서 접근 방법의 차이는 있을 수가 있겠죠.
유륜절개가 유두의 감각상실 위험이 있다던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제 유륜 절개가 유두의 감각상실을 유도하는 게 아니고, 이제 유두는 유선 조직하고 연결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게 이제 수술을 함으로써 유두하고 유선 조직하고 떨어지면서 유선이 제거가 되는 건데, 그 조직이 제거가 되면서 이제 감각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유두뿐만 아니라 지방흡입한 피부 쪽에도 나타나는 현상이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신경은 이제 재생을 하기 때문에 보통 한 달 정도 지나면은 떨어진 감각이 한 7, 80% 정도, 그다음에 한 6달 정도 지나면 90에서 100% 회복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륜절개의 흉터와 혹시 모를 부작용을 걱정하는 분들에게 말씀해 주실 것 있을까요?
여유증 수술을 이제 하고 싶지만 혹시 이제 수술 흉터가 클까, 부작용이 없을까 하고 이제 걱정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경험이 많은 병원에서는 그 흉터를 이제 최소화하는 방법하고 노하우가 있습니다. 하여튼 만에 하나 수술의 부작용이 생기더라도 큰 후유증 없이 처리 관리할 수 있는 실력과 체계가 있으면 믿고 맡겨 보심이 어떨까 합니다.
정리하자면은 여유증은 이제 유선을 포함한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유선의 완벽한 이제 제거를 위해서는 유륜 경계를 통한 절개가 필수적으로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때 얼마나 이제 절개창이 작고 자연스럽게 하는지, 그리고 이제 관리가 잘 돼서 표시가 덜 나게 되는지, 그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